보통 지금 엄청 줄어들고 있죠. 딱 느껴지는 게 뭐예요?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대기 기간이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뭐 6개월이 3개월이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어느 차든 어느 트림이든지 내가 원하는 차를 계약을 넣어놓으면 한 길어야 3달 안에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자, 요즘 자동차 시장이 어떤 것 같으신가요? 저희가 저번 달, 저저번 달에 뭐 신차 계약이 막 줄었다, 중고차 시장 가격이 폭락했다 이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그만큼 상황이 좋지 않았었습니다. 거의 3달 아니면 좀 길게 한 5개월 만에 상황이 완전히 180도 바뀌었는데요. 작년에는 어땠어요? 어떤 차를 계약을 하던지 너무 많이 기다려야 되고, 중고차 가격도 신차 가격과 거의 동일하거나 아니면 웃돈을 주고 사야 되는 웃지 못할 상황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었죠. 근데 이게 올해로 들어오면서 완전히 달라졌어요. 금리 인상을 시작으로 경기가 둔화가 되면서 신차 계약도 많이 취소가 되고 중고차 가격도 점점점 많이 빠졌죠. 그래서 제가 그때도 조금 더 기다리면은 신차 대기 기간이 많이 줄어들 거다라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게 원래 당연한 거거든요. 작년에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내가 당장 차가 필요가 없어. 하지만 어차피 이걸 계약을 해놓고 만약에 출고받을 수 있으면 한두 달 타다가 팔아도 손해받지 않고, 아니면은 웃돈을 주고 팔아도 팔리는 이런 상황 때문에 묻지마 계약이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뭐 그래가지고 신차 나오면은 뭐 기본 막 한 1년, 그리고 막 웬만큼 인기 있는 거는 막 24개월, 정말 인기 없어도 막 6개월 정도 기다려야 될 만큼 신차 대기 기간도 많이 길어졌고요. 중고차 가격도 말 그대로 미쳤습니다. 1년을 타도 거의 신차 가격보다 조금 떨어지거나 아니면은 상태 좋은 차 같은 경우에는 신차 가격보다 비싸게 판매가 되면서 중고차 시장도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습니다. 근데 요즘에 어때요? 완전히 달라졌죠? 중고차 가격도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고 신차 대기 기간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자동차라는 게 소비성 제품이거든요. 내가 이 차를 사면 어쩔 수 없이 감가가 되고 비용이 없어지는 건데, 작년에는 다들 뭐가 씌었는지 그냥 차를 소비로 사는 게 아니라 투자 개념으로 사가지고 진짜 차가 필요한 분들이 오히려 차를 못 사고 웃돈을 주고 사야 되는 웃지 못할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이번에 신차도 많이 나왔죠. 뭐 코나, 그랜저, 그리고 이번에 뭐 나와요? 아반떼, 그리고 기아의 ev9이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그렇다면은 과연 신차 대기 기간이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죠. 아반떼가 원래 2월 달에는 1.6 가솔린이 5개월, 하이브리드가 2개월이었는데 이번 3월부터는 1.6 가솔린 모델이 2개월 줄어들었고 하이브리드는 그대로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되는 게 아반떼가 2개월이 줄어들어서 계약하고 3개월 안에 나온다 그랬잖아요. 이 3개월이라는 수치는 거의 그냥 최대예요. 이거보다는 짧게 금방 출고가 됩니다. 한 달 정도 보통 걸린다라고 영업사원분들이 이야기하는데, 물론 옵션과 컬러에 따라서 조금은 차이가 있지만 3개월 정도면은 거의 한두 달 안에 출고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반떼가 또 뭐 있어요? 부분 변경 모델이 이번에 또 출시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페이스리프트로 사야 되나? 아니면은 기존 모델로 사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되게 예쁘게 나왔다라는 반응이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여기에 변수가 바로 가격입니다. 부분 변경된 모델의 가격이 많이 올라가게 된다면 아마 기존 아반떼로 출고하시는 분들이 꽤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아반떼를 만드는 공장도 기존 아반떼를 좀 굉장히 활발하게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옵니다. 원래 보통 이렇게 페이스리프트나 부분 변경 모델이 나오면 혹은 뭐 풀 체인지 모델이 나오면 기존 라인업을 멈추고 새롭게 출시되는 차들 막 만들어야 되는데, 아반떼는 그런 좀 뭔가 액션이 보이지 않고 있어서 아마 이제 좀 반응 보고 좀 계약 들어오는 거 보고 좀 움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소나타죠. 소나타는 한 가지 재미난 게 있습니다. 바로 2.0 가솔린이 2주 가까이 대기 기간이 늘어났습니다. 나머지 뭐 하이브리드는 7개월 그대로인데 2.0 가솔린만 2주가 늘어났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뭐 뭔가 인기가 막 엄청 많아져서 늘어났다라기보다는 부품이나 뭐 소재가 없어가지고 출고 지연된 거지 갑자기 없었던 인기가 생긴 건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에 저희가 또 준비해가지고 한번 촬영하겠지만 자동차 부품이 없대요. 그러니까 뭐 부품을 이제 보통 이제 사고가 나거나 수리해야 되면은 주문을 하잖아요. 부품이 없어서 정비를 보시는 우리 많은 관계자분들이 난감한 상황에 펼쳐지고 있다고 합니다. 뭐 2.0 가솔린 소나타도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랜저 차이가 많아요. 그랜저가 지금 이슈가 뭐가 많죠? 2.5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뭐 11번째, 13번째 뭐 리콜 뜨고 뭐 우리 처음에 시동 꺼지고 뭐 문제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래서 대기 기간이 꽤 많이 줄었습니다. 원래는 2.5가 가장 인기가 나름 많은 트림이거든요. 가성비도 좋고 세금도 싸고 출력이나 연비도 좋고 뭐 이렇기 때문에 2.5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 2월 달에는 8개월을 기다려야 됐지만 3월 달에는 5개월로 3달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3.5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4개월 그대로고 뭐 하이브리드 인기는 말할 필요 없죠. 10개월 그대로 꽤 오래 기다려야 됩니다. 저도 원래 2.5 가솔린을 넣다가 1.6 하이브리드로 바꿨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출고가 언제 될 수 있을지 기약이 없는 상태입니다. 자, 코나죠. 아, 요 코나는 대기기간이 한 달이에요. 2월이나 3월에 차이가 없는데 이 한 달이란 얘기는요, 만약에 내가 주문을 한다, 그럼 그 다음날 집 앞으로 바로 옵니다. 그러니까 코나가 인기가 좀 많이 없어요. 근데 이게 가격이 올라서 인기가 없을 수도 있다라고 하지만 약간 조금 경기 안 좋은 영향도 조금은 받지 않았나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근데 가격이 좀 많이 올랐어. 현대자동차가요, 어떤 식으로 좀 판매 전략을 바꿨냐면 가격을 그냥 올릴 수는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원래 옵션으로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품목들을 트림으로 그냥 묶어서 기본 적용을 해버리고 가격을 다 올려버렸습니다. 300만원, 400만원 가격 올려버리면서 이 코나를 살려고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거 알아요, 여러분들? 코나 하면은 어떤 느낌이에요? 가격이 저렴한 트림, 뭐 모던 트림 같은 경우에는 사회 초년생분들이 정말 많이 사고요. 가장 윗등급 모델인 인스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사회생활을 은퇴한 시니어분들이 정말 많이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디 하나에 포커스를 줄 수 없고 트림을 나눠서 다양한 소비자들을 끌어안기 위해서 머리를 쓴 흔적이 좀 보이기는 한데 판매량이 조금 굉장히 처참하죠. 이거 뭐 조만간에 진짜 할인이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자, 투싼 같은 경우에는 재미난 게 나머지 다 똑같거든요. 가솔린 똑같고 하이브리드 똑같아요. 근데 디젤의 대기기간이 3개월 늘어났습니다. 야, 그럼 뭐야? 디젤 드디어 살아나는구나. 물론 영향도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금 주유소 가면은 어때요? 디젤 가격이 다시 내려갔어요. 휘발유 가격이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투싼같이 이제 조금 컴팩트형 SUV들, 그러니까 소비자분들이 가장 이제 경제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투싼 같은 차들은 디젤의 또 그런 가격의 영향, 유류 가격의 영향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좀 대기기간이 좀 늘어났지만 이것도 부품 수급 때문에 조금은 늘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크게 의미는 없어요. 뭐 3개월은 언제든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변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싼타페입니다. 가솔린은 2달 감소했고요. 디젤은 2주 감소, 하이브리드도 4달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게 원래 싼타페 대기 기간이 막 이렇게 엄청 길지는 않았어요. 근데 가솔린이 2달이 줄어들었다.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예전에 제가 그 비슷한 얘기도 한 적이 있을 거예요. 보통 신차가 이제 뭐 예정이 되어 있는 뭐 스파이샷이라든지 저희가 막 위장막 많이 찍잖아요. 그러면 대충 이제 이거 인기가 있을 것 같다 없을 것 같다 생각해서 미리 계약을 넣어놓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특히 렌트카나 뭐 장기 렌트 뭐 이런 회사에서도 막 대량의 계약을 집어넣고 막 기다리는 곳들도 많거든요. 돌아가는 시장 분위기 보니까 싼타페도 그렇고 신차도 그렇고 너무 무리하게 계약을 넣어놨다가 안 팔리면 좀 안 될 것 같아서 그 물량 조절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싼타페도 그런 케이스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요. 뭐 인기 차종이죠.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전과 거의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한 달, 두 달, 뭐 3개월, 6개월이잖아요. 거의 차이가 없어요. 이 얘기는 팰리세이드도 거의 그냥 주문하면은 바로 나온다. 아, 바로까지는 아니지만은 금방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포토 대기 기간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포토가 이제 신형이 나오죠. 뭐 이거 갖고서는 뭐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게 무슨 뭐 스타리아의 뭐 후속이냐 포토의 후속이냐 하는데 아직 이름이 정해진 건 아니지만 포토가 단종이 되고 포토 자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포토 풀 체인지다 라고 했는데, 저희가 또 그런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거나 뭔가 좀 달라진 게 있으면 여러분들께 빨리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대기 기간이 한 달 늘어났어요. 아니 이게 왜 늘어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통 신차 나온다 그러면은 대기 기간이 늘어나지 않거든요. 늘어나는 경우 두 가지예요. 하나는 지금 현행 모델이 더 괜찮은 것 같아서 계약을 넣어놓는 분들이 있고, 빨리 그냥 출고해가지고 신형 안 살 거야 생각하는 분들이 있고, 다른 하나는 신차를 먼저 계약을 해서 빨리 받자, 이래서 계약 기간이 늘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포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전자가 조금 더 큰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이제 포토가 semi-over 타입으로 앞에 이제 리베로 아시죠 여러분들? 앞에 이제 캡이 좀 이렇게 길어서 적재 공간이 좀 줄어든다 그래가지고 화물 영업을 뛰시는 오너분들께서, 우리 기사님께서 아 이거 그럼 별로다, 기존 현행 봉고나 포토 사야겠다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신형이기 때문에 새로운 편의 기능들이나 좀 더 뭔가 달라지지 않을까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포토 대기 기간이 길어진 거는 아무래도 기존 모델이 좀 더 괜찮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전기차 판매량, 전기차 대기 기간이 엄청나게 빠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뭔가 전기차면은 트렌디하고 안 사면은 시대에 뒤떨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현실을 조금씩 깨달아가는 거죠. 전기차는 진짜 내가 이 충전소도 가깝고 집에 충전기 엄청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정말 전기차를 타고 다녀도 괜찮다라는 그런 불편한 거를 감수하고 탈 만한 가치가 있는 거라는 걸 확실히 들어야 사야 되는데, 작년에는 진짜 그냥 뭐 묻지마 뭐 전기차가 나왔다 하면 다 계약하고 사고 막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는 듯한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아이오닉 시리즈의 대기기간이 생각보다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아이오닉 5가 원래 12개월 기다려야 되는데 6개월로 반 이상 줄어들었고, 아이오닉 6 같은 경우에는 1년 1개월, 13개월을 기다려야 됐지만 5개월로 8달가량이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아이오닉 6나 아이오닉 5 뭐 인기 많은 차죠. 사실 진짜 인기 되게 많아요. 특히 아이오닉 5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유럽에서도 꽤 많이 인기가 있는 차인데요. 아무래도 전기차에 대한 관심도 좀 식어가고 있고 화재 위험성, 안전에 대한 이야기도 꾸준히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판매량이 좀 주춤한 게 아닌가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자, 그 다음은 제네시스도 빠르게 한번 이야기해보면요. G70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2개월인데요. 근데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뭐 2개월, 1개월, 3개월 미만은요, 거의 그냥 옵션과 컬러에 따라서 빠르게 나올 수도 있고 3개월 채우고 나올 수도 있고 요 정도 차이지 거의 의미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G80은 정말 많이 줄어들었어요. 원래 G80도 뭐 1년 뭐 11개월 뭐 이랬는데 지금은 두 달밖에 안 걸립니다. 저번 달이 4개월이었거든요. 근데 그냥 반토막씩 쭉쭉 줄어들고 있어요.
G80 2개월이라는 이야기는요, 요것도 옵션과 컬러 맞으면 금방 나온다라는 이야기고요. G90도 이거 처음에 나올 때만 해도 언제 받을 수 있을지 모른다, 이거 정말 인기 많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한 달 걸려요. 그냥 바로 나온다는 얘기죠. GV70 인기 많은 차죠. 요것도 두 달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원래 10개월에서 8개월로 줄어들었고, 진짜 정말 인기 끝판왕이죠. 거의 비싼 프리미엄 SUV인데 이 정도 판매량, 이 정도 대기간이 말이 되냐라는 생각이 들었던 차가 GV80입니다. GV80의 대기기간도 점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원래 작년 말까지만 해도 뭐 24개월, 26개월 기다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이 정도 수준이면요, 거의 페이스리프트를 뛰어넘어서 풀 체인지 기다려야 될 정도로 엄청 기다려야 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펼쳐진 거죠. gv80 같은 경우에는 비싸잖아요. 싼 차는 아니거든요. 시작 가격 뭐 6천에서 옵션 좀만 집어넣고 기본 스타트가 한 7천, 8천인데 이렇게 오래 기다려야 되는 걸 보면 야, 우리나라 진짜 부자 많구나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상황은 어떨까요? 2월 달에 비해 확실히 줄어들기는 했습니다. 2.5 같은 경우에는 두 달 정도 줄어들었고요. 그래서 8개월 정도 걸리고, 3.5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정도 줄어들어서 11개월 걸립니다. 마지막으로 디젤은 두 달이 감소해서 5개월 안에 출고받을 수가 있는데요. 근데 생각보다 대기기간이 확 줄어들진 않았죠. 이 이유는 gv80 페이스리프트를 기다리는 수요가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계약을 넣어놓고 기다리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이 대기기간이 생각보다 변동폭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대기기간이 길다 보니까 당연히 내가 이거 계약을 해도 8개월 이상 걸릴 거야, 6개월 이상 걸릴 거야. 하지만 여기에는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gv80 페이스리프트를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럼 이분들이 자기 순번이 와도 이걸 토스를 해요. 나 다음 거 받겠다 라고 하면 그분은 1번으로 순번이 왔다가 다시 이제 맨 마지막으로 가기 때문에 더 빨리 GV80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대기기간이 길다 그래서 막연히 그냥 아, 이거 못 받을 거야 생각하지 마시고요. 진짜 필요하다면은 계약을 넣어놓고 기다리다 보면 빨리 받을 수 있다는 걸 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GV60도 GV60 인기 굉장히 많은 차죠. 저번 달이 1년이 걸렸습니다. 근데 이번 달은 반이 줄어서 6개월 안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 지금 엄청 줄어들고 있죠. 딱 느껴지는 게 뭐예요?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대기기간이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뭐 6개월이 3개월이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어느 차든 어느 트림이든지 내가 원하는 차를 계약을 넣어놓으면 한 길어야 3달 안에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엄청 인기가 있는 뭐 GV80이나 뭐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오래 기다려야 되지만 적당한 모델, 적당한 트림은 그렇게까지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기아 같은 경우에는 모닝 레인은 거의 차이가 없죠. 3, 4주는 그냥 쿠팡 당일 배송으로 받을 수가 있고요. K3는 0.5개월 정도 줄어들었습니다. 요거는 그냥 15일 정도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되고, K5도 감소세가 눈에 띕니다. K5도 원래 하이브리드 막 1년 넘게 기다렸는데 지금은 이제 6개월이면은 받을 수 있고, 2.0 가솔린은 2달 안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K8 이번에 새로 나온 트림 있는 거 알죠? 스페셜 트림으로 해가지고 시그니처 스페셜 뭔가 출시했거든요. 그 이유는 그랜저가 너무 또 잘 나왔고, 야, 우리 처음에 그 두 대 비교했을 때 사람들 뭐라 그랬어요? K8이 더 낫다, K8을 사야지, 그랜저 돈 받고 빨아준다는데 판매량이나 대기간 보면 나오잖아요. 가솔린 4, 5주야, 4, 5주. 하이브리드도 지금 한 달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그랜저는 10개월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기아도 손 놓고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시그니처 스페셜 트림을 출시를 해가지고 반전을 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K8 같은 경우에는 기다리시는 분들은 애초에 K8 진짜 좋아서 기다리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두 차량이 뭐 그랜저가 더 좋고 K8도 좋고 이거보다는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맞을 것 같아요. 자기 의견과 다르다고 무지성으로 그냥 악플 달고 그러면은 다 나중에 돌아옵니다, 여러분들. K9 똑같아요. 3, 4주 한 달 미만은요. 이제 얘기했죠? 바로 나온다고. <laughs> 자, 니로 하이브리드도 거의 비슷합니다. 7개월, EV 모델이 이제 한 달 줄어들었고 EV6도 12개월로 그대로예요. 근데 이게 좀 의아하지 않나요? 아이오닉 5는 거의 반토막 나와가지고 6개월 안에 받을 수 있는데 EV6는 왜 12개월이나 기다려야 되느냐, 뭐 별로 차이가 안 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여러 가지, 사실 이게 100%까지 저희가 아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뭐 신도 아니고 그 데이터베이스를 들어볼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근데 대충 이제 영업사원분들이나 돌아가는 시장 상황을 보면요, 기아는 현대보다, 그러니까 허수계약, 그러니까 그냥 계약만 넣고 기다리는 분들보다는 실제로 차를 살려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 대기기간을 줄어든 거를 보면 알아요. 현대자동차는 뭐 6개월, 뭐 8개월, 6개월, 3개월 이런 식으로 줄어드는 폭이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지 않나요? 특히 gv80, 뭐 그랜저 엄청나게 눈에 띄게 줄어들잖아요. 아이오닉 5나 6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기아는 뭐 3주, 4주, 뭐 길어봐야 뭐 3달, 한 달 정도로 출고 대기기간 줄어드는 폭이 현대보다는 조금 작다는 거를 알 수가 있죠. EV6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고, 또 하나 이유가 있다. EV6를 왜 가만히 두냐면, 나도 EV6 GT 계약했는데 가만히 있지. 이게 왜 그럴까? EV9으로 계약 바꾸려고. 왜냐면은 지금 ev9 사전 계약합니다 그래가지고 계약하는 것보다 EV6에 넣어놓고 넘기는 게 조금 더 빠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EV6가 작년에 보조금이 없어가지고 출고 거의 안 됐잖아요. EV6 GT도 그렇고. 그래서 차라리 EV9으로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EV6 대기기간이 하나도 안 빠진 거죠. 물론 이건 다 추정입니다. 추정이기 때문에 100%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제 주변이나 영업사원분들의 말에 따르면은 보통은 ev9 살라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반응이 꽤 나쁘지 않거든요. 자, 셀토스와 스포티지도 거의 차이 없어요. 다 그냥 한 달 정도 감사하고 거의 그대로고요. 소렌토는 오히려 가솔린 모델은 2개월 이상이 증가가 됐습니다. 카니발은 점점 점점 줄어들어서 4달 안에는 거의 전 트림 다 받을 수 있고, 요게 3.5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출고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카니발도 대기기간이 지금 많이 줄어들었는데 여기도 계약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하이브리드 출시를 기다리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카니발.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실제 출고까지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다. 카니발도 좀 빨리 출고할 수 있다 뭐 보시면 저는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봉고도 거의 그대로예요. 거의 이 기아는 차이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자, 우리가 오늘 여러분들과 3월달 신차 출고 대기 기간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저번에 저희가 2월달, 1월달에 얘기했던 거랑 거의 비슷하게 올라가지 않나요? 제가 그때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신차 대기 기간이 정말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급하지 않다면 조금 기다렸다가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린다고. 그 이유는 내가 원하는 옵션을 더 선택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이유는 신차 대기 기간이 줄어든다, 출고가 빨리 된다라는 이야기는 중고차 가격도 그만큼 빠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조금 더 이거 신차보다는 합리적으로 중고차를 사는 것도 틀리지 않은 방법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봄이잖아요. 봄이면 보통 차 출고들이 많이 되거든요. 중고차 시장에서도 조금 조금 차 출고되고 있고 신차도 어느 정도 지금 활기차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이 경기가 완전하게 풀린 것도 아니고 저희가 이전에 카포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꼭 필요한 게 아니라면은 무리해서 차를 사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다음번에도 또 새로운 정보가 들어온다면 4월, 5월 달에 신차 대기 출고 기간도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우바 들어가겠습니다.
자기야, 애 어딨어?
애? 애가 어딨냐니? 우리가 애가 어딨어?
아니, 애 어딨어?
아, 무슨 말 하는 거야? 누가 보면 오해하겠다.
애 어딨어? 애 어딨어? 애 어딨어? 애 어딨어? 애 어딨어? 애 어디 사?
우리 헤어져.
토끼, 쥐, 도베르만, 에어디는 3마리를 모두 드립니다. 뭘 좋아할지 몰라서 3마리를 모두 준비했어요. 고급스럽고 멋있는 디자인의 크롬 블랙, dark silver, 24K 골드, 로즈 골드 이렇게 총 4가지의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방향제 하나씩 사지 말고 에어디 3종 세트 사세요. 원래 방향제 3개에 테라코타 3개씩 주지만 우파몰에서만 테라코타 2개를 더 증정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우파몰에서 에어디 사!